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오늘은요, 간절히 신청해주신 노래가 하나 있어서 가지고 왔어요. 그 노래는 Samba em Prelúdio 라는 노래인데요. 프렐루드의 삼바라고 알려져 있죠. 프렐루드가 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어쨌든 굉장히 아름답고 어, 마음이 따뜻해지는 곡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이 노래는요, 어, 비니시우스 모라이스가 작사를 한 곡인데요. 그의 노래답게 굉장히 가사가 서정적이고 은유 같은 어떤 시적인 어떤 표현법들이 굉장히 많이 쓰인 노래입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 노래가 한국적인 voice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왜 한국 노래들은 이렇게 바이브레이션이 오오오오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어떤 노래법과 좀 잘 맞아떨어지는 노래인 것 같아요. 이 노래를 들어보시면 제가 말한 게 무슨 뜻인지 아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 노래 가사 하나하나씩 짚어보면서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Eu sem você não tenho porquê. Eu sem você não tenho porquê. Eu sem você não tenho porquê. 나는 그대 없이는 의미가 없습니다. 당신이 없는 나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발음하실 때 이렇게 porque 하는 부분을 어떤 사람은 아마 히읗 어떤 발음, 약간 목소리를 목을 긁는 porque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porque 하면서 좀 더 단순하게 리을처럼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거는 어떤 쪽이든 상관이 없고요. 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Porque sem você não sei nem chorar. Porque sem você não sei nem chorar. Porque sem você não sei nem chorar. 왜냐하면 그대가 없이는 전 울 줄도 모르겠어요. 당신이 없으면 나는 울 줄도 몰라요. 라는 거겠죠? 어, 여기서 발음하실 때는요, 약간 동글동글한 발음이 있죠. 제가 말씀드렸던 não 있습니다. Não sei. 여기에서 발음하실 때 sem você, não sei, nem chorar. 요게 조금 뭐랄까요? 이응 받침에 있어서 좀 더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ou chama sem luz, jardim sem luar. Sou chama sem luz, jardim sem luar. Sou chama sem luz, jardim sem luar.
나는 빛이 없는 불꽃이고 달빛이 없는 정원이에요. 당신이 없으면 그렇게 앙꼬 없는 집 찐빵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발음하실 때는 luar, 이게 luar, luar 하게 됩니다. Luar 너무 하지 마시고요. Luar 하면서 좀 더 끌고 가시면서 끝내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Luar sem amor, amor sem cidade. Luar sem amor, amor sem cidade. Luar sem amor, amor sem cidade. 사랑이 없는 달빛, 주어지지 않는 사랑. 달빛에는 원래 사랑이 가득해야 되는데 그 달빛엔 사랑이 없고, 또 사랑은 원래 주고받는 건데 그런 주어지지 않는 그런 사랑이라는 겁니다. 어, 굉장히 짧지만 가슴이 절절해지는 그런 가사인 것 같아요. Eu sem você sou só desamor. Eu sem você sou só desamor. Eu sem você sou só desamor. 나는 그대 없이는 그저 사랑을 잃은 존재입니다. 여기서 발음하실 때는요, sou, só, desamor 이렇게 강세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유의해서 노래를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Um barco sem mar, um campo sem flor. Um barco sem mar, um campo sem flor. Um barco sem mar, um campo sem flor. 바다가 없는 배 한 척, 꽃이 없는 밭, 꽃밭에 꽃이 없다는 거죠. 어, 여기서 발음하실 때는 um barco, um barco 이렇게 돼요. 어떤 좀 차이를 아시겠나요? Um barco가 아니라 um barco, barco가 됩니다. Um barco sem mar 이렇게요. 그리고 campo 같은 경우에 campo도 깜뽀보다는 campo 하면서 아 하실 때 약간 좀 더 동그란 소리가 납니다. Um campo sem flor 이렇게요. 노래에서 제가 좀, <laughs> 좀 너무 생목으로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좀 용서해 주세요. Tristeza que vai, tristeza que vem. Tristeza que vai, tristeza que vem. 슬픔이 가고 또 슬픔이 옵니다. 슬픔이 갔다가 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내 마음을 휘젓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발음하실 때 tristeza가 있어요. 이 자가 약간 tristeza도 아니고 tristeza도 아니고 tristeza 하면서 약간 조금 느끼하게 <laughs> 발음해 주시는 겁니다. 가고 오는 거예요. 그 감정 잘 살려서 어, 읽어주시고요.
Sem você, meu amor, eu não sou ninguém. Sem você, meu amor, eu não sou ninguém. Sem você, meu amor, eu não sou ninguém. 그대가 없이는 내 사랑이여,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어, 마음이 너무너무 떨렸어요. 막 눈물이 날 것 같고 그랬는데요. 이 부분이 이 노래 전체를 어떤 아우르는 감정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발음하실 때 여러 번 얘기 드리지만 não 할 때 eu não sou 하면서 약간 코에 힘을 주시고요. Ninguém 할 때도 동그란 소리가 나죠? Ninguém 이렇게 된다는 거 아시고요. 그리고 meu amor 이게 이제 어 자기야 내 사랑 하고 부르는 부분이에요. Sem você, meu amor, eu não sou ninguém 이렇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여기에서 감정을 듬뿍 실어서 노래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제가 노래를 가르쳐 드릴 정도는 아닌데 또 이렇게 주제넘는 소리를 하네요. 네, 다음 가사는요. 하, 여기 또 이제 또 심금 올리죠. Ai, que saudade. Ai, que saudade. Ai, que saudade. 네, saudade. 이 표현은요, 정말 브라질 사람들이 더 온몸으로 느끼는 그런 감정인 것 같아요. 자신들의 단어이다 보니까 좀 더, 더 이렇게 마음에 와닿게 느끼겠죠. 어떤 그리움, 어떤 절절한 그리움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이나 어떤 대상이 보고 싶거나 다시 만나고 싶을 때, 그때를 회상하면서 하는 그런 말인데요. 이 saudade라는 감정, 이 단어는요, 삼바나 보사노바 혹은 다른 여러 브라질 노래에서 자주 접하게 되실 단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다 한번 읽어보세요. Saudade, saudade. 이렇게 다의 강세가 있습니다. Saudade. Que vontade de ver renascer nossa vida. Que vontade de ver renascer nossa vida. Que vontade de ver renascer nossa vida. 우리의 삶이 다시 태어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 너무 그립습니다. 우리가 다시 태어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여기서 어, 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어디일까요? 제 생각에는 딱히 없을 것 같아요. Volta, querida. Volta, querida. Volta, querida. 돌아와요, 그대여. 네.
Querida. 여기서 querida란 표현은요, 사실 그대여라고 번역하기엔 조금 어, 다른 것 같아요. 이거는 어, 내가 사랑하는 dear, 이렇게 내가 친애하는 너, 내가 예뻐하는 이 자기야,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그래서 volta querida 하면서 약간 아, 이제 좀 돌아와요 이렇게 하는 부분이에요. 여기서 발음하실 때 volta 하잖아요. 이 리을을 너무 세게 발음하시기보단 꼭 보우타처럼 좀 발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Volta querida. 그리고 V 소리가 나죠. Volta querida. 볼 아니고 V, volta querida 이렇게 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Os meus braços precisam dos seus. Os meus braços precisam dos seus. Os meus braços precisam dos seus. 나의 품은 그대의 품이 필요해요. 네, 이 두 팔은 당신의 이 두 팔이 필요합니다. 나 혼자 할 수 없잖아. 같이 안, 안아줘야지. <laughs> 라는 건데 여기서 발음하실 때, 자, 시옷 굉장히 많죠. 자, meus braços precisam dos seus. 이렇게 시옷이 많은데요. 어, 조금 더 새는 발음으로 빨리빨리 넘어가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이런 으가 빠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발음하실 때. 그러니까 os meus braços precisam dos seus 이렇게요. 조금 감이 오시나요? 마지막에 으를 꼭 발음하려고 너무 하지 않으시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운 바, 발음 방법일 것 같습니다. Seus abraços precisam dos meus. Seus abraços precisam dos meus. Seus abraços precisam dos meus. 그대의 품은 나의 품이 필요합니다. 나의 품도 너의 품이 필요하고 너의 품도 나의 품이 필요해요. 둘이 안아줘야 되니까, 그쵸? <laughs> 여기서도 앞에 그 가사와 같이 시옷 발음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seus abraços precisam dos meus 이렇게 스 발음이 많은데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끝에 이런 모음 으를 조금 뺀다고 생각하고 seus abraços precisam dos meus 이렇게 해주시면 좀 더 자연스럽게 넘어가실 수 있겠죠. 이 앞에 부분하고 이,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빠르게 넘어가는 좀 그런 감이 있죠. 그래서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stou tão sozinho. Estou tão sozinho. Estou tão sozinho. 너무나 외롭습니다. 여기서 발음하실 때 tão, tão 있죠? não처럼 왜 앞에서 이런 거 우리 많이 했잖아요. 이것처럼 콧소리가 tão, tão 있습니다. 그래서 tão 하는 그런 콧소리 살짝 신경 써서 발음해 주시고요. sozinho 할 때도 sozinho 이런 zinho 이렇게 됩니다. 좀 더 동그란 소리 나죠? Estou tão sozinho. Tenho os olhos cansados de olhar para o além. Tenho os olhos cansados de olhar para o além. Tenho os olhos cansados de olhar para o além. 내 눈은 저 멀리를 바라보는데 지쳐버렸어요. 당신이 오나 안 오나 오매불망 기다리면서 저 멀리를 자꾸 보는데 저는 이미 지쳐버렸습니다. 네, 여기서 발음하실 때도 시옷 발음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os olhos cansados de olhar 이렇게 조금 시옷 발음이 많은데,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약하게 으 발음을 약하게 해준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그리고 너무 빨라서 이거 부르지 못하겠다 하실 경우에는 요 os를 빼버리세요. 요거를 빼버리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tenho Tenho olhos cansados de olhar para o além. 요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Vem ver a vida. Vem ver a vida. Vem ver a vida. 네, 여기 와서 봐요, 그대여, 오세요 라는 건데요. 여기서는 V 발음이 많죠. 그래서 vem ver a vida 하면서 다 V 소리가 납니다. B 아니고요. Vem 이렇게 좀 더 멋지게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Sem você, meu amor, eu não sou ninguém. Sem você, meu amor, eu não sou ninguém. Sem você, meu amor, eu não sou ninguém. 그대가 없이는 내 사랑이여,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서 발음하실 때 não 하면서 코에 힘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좀 더 감정을 듬뿍 실어서 바이브레이션도 막 하면서 불러주시면 더 멋지지 않을까요?
네, 여기까지고요. 어, 이 노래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이 노래는요, 가사가 굉장히 많은 그런 노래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을 힘주어서 부르는 느낌이 있습니다. 어, 조금 이렇게 약식으로 이렇게 빨리 해보려다 보니까 하게 됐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영상 유익하셨길 바라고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차오! <laughs>